일단은 한 명이라도 더 만날 수밖에 없어. 자, 그럼 이번엔 누구를 만나볼까? 이제 주르르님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르르님, 르르님 오늘 아침에도 뭐 저거 하던데, 노래 방송 하시던데 그거 들으면서 잤어. <laughs> 제대로 통성명을 한 적은 없지만 짐작이 가는 사람은 있다. 사실 너무 인상이 깊어서 문제다.
맞아, 너도 이 연예인 르르땅과 사진을 찍으려던 거잖아. 포즈 취해줄게. 빨리 안 찍고 뭐해? 핸드폰 하루 종일 들고 있을 거야? 사인부터 해줘.
피아노바에서 만난 어딘가 기묘한 인상의 여성. 티비에서 본 기억은 없지만 명품을 주렁주렁 걸치고 있던 게 기억난다. 아마 연예인이라는 거는 맞을 확률이 높다. 그렇다면 그녀는 어디에 있을까? 자신감? 그걸 자신감이라고 해야 하나? 여튼 그런 성격이라면 평범한 곳에 묵을 리는 없지. 일단 스위트룸부터 가볼까? 멀리 갈 필요가 없어서 심리를 덜었다. 그러나 일은 예상처럼 수월하게 흘러가지 않는다. 오, 음산해. 벌써부터 분위기 음산해. 스위트룸의 모든 방을 한 번씩 노크했지만 주르르는 나타나지 않았다. 어딘가에 숨어 있으려나? 생각해보니 그쪽이 더 자연스럽다. 크루즈에 탄 연예인이 갑자기 이런 상황을 맞았다면 조심스러워질 수밖에 없겠지. 너무 가볍게 본 걸까? 머리가 아프다. 내게 주어진 시간은 고작 며칠. 어떤 식이든 주르르와 연락할 수단 정도는 찾아내야 할 텐데. 일단 주르르가 스위트룸에 묵고 있다는 게 확실한지부터 알아보자. 그러고 보면 스위트룸만 연결된 공용 공간이 있었던 것 같다. 공간을 넓게 쓰려면 오히려 스위트룸보다 그곳이 나을 수도 있어. 아, 잘하네. 음. 주머니에 넣은 팜플렛을 꺼낸다. 스위트룸 속의 섹션에는 분명히 모든 스위트룸이 쾌적한 브이아이피 라운지로 통해 있다는 말이 적혀 있었다. 입구는 둘뿐인 넓은 공간. 주르르가 생존을 신경 쓴다면 그곳에서 농성을 하고 있을지 모른다. 아래층으로 돌아 라운지 입구로 도-, 이동하니 화려한 문이 하나 나타난다. 원래대로라면 직원들이 신분을 검사하겠지만 나를 제물로 삼아 바닥에 풍류를 내리소서 우리 그분의 줄결로 족할지니. 라운지를 지키고 있어야 할 그들은 전부 제정신이 아니다. 나는 착잡한 기분으로 정신을 잃어버린 직원들을 지나쳤다. 그리고 그 너머에는 누군가가 태연하게 벤치에 앉아 있었다.
너도 하나 가지고 거기 간 너도 이리 와보고.
그녀는 이상하게 변해버린 인간들이 무섭지도 않은지 지나가는 사람들을 붙잡으며 뭔가 중얼거리고 있다. 사실 이런 이제 약간 미친 세계에서는 정상인이 오히려 미친 사람이거든. 미친 세상에서는 같이 미쳐야 되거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생존법을 택한 게 아닐까? 한눈에 보기에도 나 명품이요. 써진 옷, 자신만만한 표정, 그리고 자주색 머리카락까지. 직감했다. 이 사람이 주르르다. 뭐라는 거지? 이제 보니 그녀는 종이처럼 보이는 무언가를 사람들의 품속에 넣는 것 같다.
좋아, 그쪽 너도 하나 받아가자. 에? 에? 사, 사람? 여기 있어서는 안 되는 애가 왔네? 르르땅의 매력에 홀려버린 걸까나?
네? 네? 당혹스럽다. 쓸데없이 붙이는 사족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있어서는 안 되는 애라는 말에 어딘가 찜찜한 기분이 든다.
너도 궁금한 게 많지? 이리 따라와 보렴.
기지개를 한 번 편 주르르가 자리에서 일어난다. 그녀는 자연스럽게 스위트룸 중 하나로 발을 옮겼다.
뭐하고 있니? 안 따라올 거야?
뭔가 페이스에 말려드는 느낌이긴 해도 여기서 물러날 순 없다. 방은 호화롭다. 사방에 걸린 명품들이 눈에 띈다. 누구의 방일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우선 그녀가 주르르가 맞는지부터 확인하도록 하자. 주르르 씨 맞나요?
그래, 내가 주르르야. 넌 이름이 뭐니?
윤나루라고 합니다.
오호, 윤나루. 길한 이름이네. 그래서 화를 피한 거려나? 어디 보자. 손목에 신령한 잔재도 남아있고. 아, 아, 르, 르르땅은 이런 거 잘 모르는 설정인데 시, 실수해버린 것이 와요.
아무래도 좋다. 헛소리는 제쳐두자. 솔직히 처음 인사를 했을 때 나를 알아보지 않을까 했는데 그녀는 아무래도 첫날에 만났던 걸 기억하지 못하나 보다.
이, 일단 받을래?
주르르가 내게 흰 종이를 내민다. 방금 전까지 라운지 사람들의 품에 쑤셔넣었던 의문의 종이. 이게 뭡니까? 그곳에는 주르르의 이름이 큼지막하게 적혀있다. 자기 사인을 왜 나한테 주는 거지? 혹시나 해서 뒤집으니 스위트룸 지도가 나와있는 팜플렛이다. 팜플렛을 모조리 훔쳐서 자기 사인지로 만든 건가?
미래의 대스타 르르땅의 이름이 들어간 길한 사인지라구. 잘 쟁여놓으면 나중에 당근네 마켓에 비싸게 팔 수 있을 거야.
당근내 씨. 확실히 사람은 특이하다, 길하다, 신령하다 같은 단어를 생각한다면 꼭 무속인 같이도 느껴지는데 나는 떨떠름한 표정으로 다시 사인지를 본다. 아무리 봐도 뭐 그냥 하얀 종이다. 행동에 악의는 없는 것 같지만 이렇게 변해버린 배에서 이런 수상한 적은 종이를 덜컥 받아도 되려나? 하지만 그렇다고 받지 않자니 괜히 미움이나 살 것 같고 결국 떨떠름한 표정으로 주르르의 사인을 주머니에 집어넣었다. 그나저나 화를 피한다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먹이는 말 그대로 활을 피했다는 뜻이지. 물에 팅팅 부는 해산물의 촉수에서 너만 살았잖니?
바, 방, 방금 해산물이라고 했어요?
응, 해산물. 우리 팔자가 이렇게 꼬인 원흉이 짜증나게 축축한 해산물이잖아? 아닌가? 넌 도 모르나? 음, 만난 적은 있는 것 같은데.
점점점점. 해산물. 설마 말레키아스 이야기인가? 그걸 상상만 하게, 상상하기만 해도 전신이 오싹해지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해산물이라고 부르다니. 그보다 이 사람 꼭 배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한다? 너 괴이야? 어예 깜짝. 점점점 느낌표. 느닷없이 불이 깜빡거린다. 정전이다. 소스라치게 놀란 나와 다르게 주르르는 한가롭게 하품을 하고 있다.
됐어, 가봐. 해산물이 또 화가 났네. 어차피 마지막 날까지는 별 수 없는 주제.
지금 뭐가 돌아가는지 알고 말하시는 거예요?
맞아? 그 이유가 궁금하니?
주루는 아까부터 줄곧 알 수 없는 말만 하고 있다. 무당의 말처럼 들리는 단어들. 그리고 이 상황에서도 태연한 태도. 그녀가 초자연적인 힘을 가지고 있거나 말레키아스와 관계가 있다고 봐야 할까? 하지만 정말 말레키아스의 하수인이라면 자기 주인을 해산물이라고 부르지는 않을 텐데.
르르땅이 이 배에서 일어나는 일을 알고 있는 이유는 바로
점점점점
비밀이야.
Secret makes woman woman.
<laughs> 알고 싶다면 지금 당장 초인기 대스타 르르땅의 팬클럽에 가입하세요.
뭐, 뭐, 뭐라고요? 어쩌면 그냥 묻힌 사람일지도 모르겠다. <laughs> 맞아, 미친 세상에서는 미치는 게 정상이라니까? 정상이 미친 사람이 된다고. 이 세계가 이제 역전의 세계가 온, 오는 거라니까, 진짜로. 그냥, 그냥 나도 미쳐버려야 돼. 그냥 나도 미쳐. 어. 정상이 되면 안 돼.
아, 다시 라운지로 가봐야겠네. 안녕.
네?
르르땅을 또 보고 싶다면 사인지를 확인하세요.
또각, 또각. 방 밖으로 나가버린 그녀를 황급히 뒤쫓던 나는 내가 어둠 속에서 혼자 남겨져 버렸다는 걸 깨달았다. 정전이 된 라운지 곳곳에서 소름 끼치는 시선이 하나 둘 느껴진다. 나도 오늘은 이쯤에서 돌아갈까? 다행히 얼마 지나지 않아 전기는 다시 들어왔다. 그렇지만 방금 전의 만남이 기억에서 가시지 않는다. 그녀의 말을 되새길수록 불안한 기분이 들었다. 처음에는 단순히 자아도취한 연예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응, 해산물. 우리 팔자가 이렇게 꼬인 원흉이 그 짜증나게 축축한 해산물이잖아. 아닌가? 너도 모르나? 만난 적은 있는 것 같은데.
알 듯 모를 듯 그녀가 말했던 팔자라는 단어가 거슬린다. 그녀는 이 배의 상황을 어디까지 알고 있는 것일까? 하긴 적어도 내 팔자가 단단히 꼬인 게 틀림없긴 해. 괜히 싸다고 들어왔다가 지금 아이, 싼 게 피떡이지. 에휴 씨. 적어도 그녀가 말레키아스와 이 배의 상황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확인해야겠다. 방으로 돌아오자마자 다시 한번 문의 지도를 뚫어져라 응시한다. 낭비할 시간이 없어. 하루를 효율적으로 써야 한다. 한 군데 정도는 더 둘러볼 수 있겠다. 메인 로비를 저번에 가봤으니까 이거 순차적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다 가봅시다. 이번에는 카지노를 한번 가볼게요. 뭔가 카지노는 내 생각에 뭐 이거 세계관 밖의 얘기지만 아이네님이 뭔가 단서가 있을 것 같아. 쇼다운 때 딜러 하셨잖아. <laughs> 너무 개연성이 없나? 너무 세계관 밖의 얘기인가 지금 이거? 음, 카지노로 가보겠습니다. 조사 시작. 지금 카지노 지금 딱 보이는 거는 그렇게 뭐, 뭐가 보이는 게 없네요. 뭐 시체라던가 뭐 이런 것도 잘 안 보이고. 일단 쭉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숯불 더미에 뭔가가 놓여있다. 꽁꽁한 얼음이네. 옆에 메모가 남겨져 있고, 내용은 여긴 너무 추워요. 바다 위라서 추울 수도 있긴 해. 살해 현장에서 본 적이 있는 마법진이다. 단서로는 못 써먹겠지? 자, 공공칠 가방. 자물쇠가 걸려서 열리지 않는다. 이, 이? 여전히 소용이 없다. 포기하자. 뚫기 인형이네요. 아이네님에 대한 단서가 맞긴 하네. 비둘기 인형. ip사귀를 닮은 편지지가 매달려 있다.
평생 노래해주세요. 응원할게요.
이 인형 어딘가에 쓸모가 있지 않을까? 아이네님한테 주면 좋아하지 않을까? 카지노 테이블 위를 살폈다. 쓸모있는 정보는 없는 것 같다. 그다음에 책이네. 이거 마도서. 이거는 약간 좀 힌트가 될지도? 이건 게이와 관련된 제목이다. 비둘기네요. 가져가야겠다. 비둘기 성령 찬양교회 간행물 사장을 손에 넣었다. 맞나? 이거 아이네님에 대한 힌트가 맞네요. 여기에. 다시 공공칠 가방. 안을 뒤져봤지만 쓸만한 건 없었다. 돈은 가득하지만 지금은 필요 없으니까. 천을 뒤집자 종이 몇 장이 떨어진다. 그중 하나가 눈에 들어온다. 일지. 어쩌면 쓸모 있을지도. 낡은 항해일지 오 장을 손에 넣었다. 누군가가 놓아둔 상자 안에는 책 몇 권과 서류가 있다. 찾았다. 낡은 항해일지 육 장을 손에 넣었다. 여기 오 장이랑 육 장이 같이 있네. 음. 오싹한 신상. 마치 나를 노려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다. 조사 종료. 여기서 찾아볼 만한 것은 전부 찾은 것 같다. 이만 돌아가자. 방으로 돌아와 생각을 정리한다. 아리송한 느낌. 솔직히 아직까지는 감도 오지 않는다. 그래, 아직 여섯 명을 다 만나본 것도 아니니까 한 명이라도 더 만나자. 그럼 다음에 만날 사람은 누구로 할까?